이제 아침 6시가 돼도 밖은 어둡습니다. 저는 4시 30분 40분에 일어납니다. 아침 6시까지는 업무를 조금 하면서 밖이 밝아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밖이 많이 어둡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인데요. 지금까지 기다리다가 이제 운동 나갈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카드를 챙기고요. 운동 끝나고 막바로 온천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이태리 타올 챙기고 일회용 BCAA 바로 먹겠습니다. 마스크 챙기고요. 아침에 양말을 찾는데 양말이 한쪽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쪽 <laughs> 왼쪽이 보이지 않아 갖고 새 양말을 꺼냈습니다. 새 양말 꺼낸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새 양말 신고 달려보겠습니다. 신발을 알파플라이를 평소에 신습니다. 그런데 밑에 슈그를 발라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반 마라톤화를 신고 운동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발이 꽉 조겠는데 발에 발가락 통증이 있거든요. 달릴 때 불편하게 했는데 그냥 슈그를 막 발랐더라도 알파플라이를 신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16분입니다. 많이 어둡죠? 이제 새벽 어둠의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기가 시원합니다. 달리기에는 적당합니다. 그런데 산책하기에는 추워요. 새 양말을 신으니까 신발 밖으로 드러난 그린 컬러가 굉장히 예쁘게 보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잔뜩 덮였고요. 바람도 붑니다. 달리기에는 좋은데 이제 선텐주로 한참 달리다가 땀 흘리면 그때 선텐주 해야겠습니다. 자, 가자. 오늘 최대한 오래 상의를 입어보겠습니다. 최대한 버티고 위에 선텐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깝깝합니다. 빨리 벗고 싶어요. 5km 5분 29초. 여기서 영화 상영을 하는가 봅니다. 저기 영화 촬영하고 있습니다. 멀어서 안 보이죠? 오늘 아침 체중이 77kg를 육박하던데 지금 제 키가 171 정도 될 겁니다. 173에서 줄었습니다. 지금 8km지죠. 이제부터 달리기가 조금 수월했습니다. 훈련 거리를 많이 해라. 10km 지나야지 그때부터 제대로 된 달리기가 됩니다.
동백섬 입구에 온나도 와 있습니다. 출발 지점으로 가겠습니다. 가로등에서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가자. 광안리 다녀오겠습니다. 확실히 우레탄하고 아스팔트하고 착지감이 천지차이입니다. 13km 5분 8초, 14km 5분 8초. 1시간 20분 53초, 14.8km. 자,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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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16km 4분 52초. 17km 4분 43초. 18km 4분 35초.
19km 4분 26초. 300, 300, 300, 200, 200, 200, 200, 100, 100, 100. 하, 19.7km. 하, 1시간 44분 4초. 아, 개운합니다. 운동 잘했습니다. 옷 가져가겠습니다. 하, 아, 좋다. 10월 첫 주 수요일입니다. 출발하기 전에는 공기가 조금 서늘했는데 달릴 때 한 1, 2km 달리고 나면요, 선텐주 해도 될 만큼 열이 납니다. 달리는 내내 정말 정말 상쾌했습니다. 달리기에 정말 좋은 기온입니다. 지금부터는 또 새벽에 공기가 차다고 어둡다고 운동하기에 망설여지는 계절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정말 운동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여름에는 덥다고 운동 못하고, 겨울에는 어둡고 춥다고 운동 못하고, 계속 부정적이고 변명만 하지 말고 운동합시다. 오늘 출발 전에 77km에 육박한 걸 한 13km 정도 달리니까 거기서부터는 굉장히 가벼웠습니다. 여러분들 달리기가 힘드신 분들요, 체중이 많이 나간다든지 복장이 좀 두터워서 움직임을 제어한다든지 달리기 동기부여를 갖다가 깔아앉힙니다. 처음에는 몸이 무거울 거예요. 그렇지만 한 10km 이렇게 지나면 그때부터 몸이 가벼워집니다. 운동거리를 조금만 더 늘려보세요. 10km 이렇게 달리면 체중이 한 1km 정도 다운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체중 감량이 목적이다, 좀 가볍게 즐거운 달리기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 운동거리를 늘리십시오. 오늘 새 양말을 신었는데요, 신발 사이로 약간 삐져나온 그린 컬러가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어제 냉장고를 바꿨습니다. 아침 메뉴가 이 뭐야 이거? 이 김치찌개잖아. 아들 좋아하는 걸 했습니다. 아들 좋아하는 걸 했습니다. <laughs> 아나구를 굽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큽니다. 된장찌개. 한번 맛을 볼까요? 아, 김치찌개.
이거 넣으면